기도의 횃불 시간입니다. 어, 어떤 분은 어, 이렇게 오늘 어, 이 시간에 나누는 기도가 굉장히 극단적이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최악의 사정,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어, 그런 상황에 놓인 분들을 위해서 어, 같은 상황이라도 같은 표현이라도 극단적으로 기도문이 쓰여졌습니다. 그, 그 너그럽게 생각하시고 감안하셔서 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의 주제는 제게서 눈을 떼지 마소서입니다. 제게서 눈을 떼지 마소서. 화면에, 화면에 보여지는 짧은 성구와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시편 백삼십 편 오 절 육 절 말씀. 아멘. 사랑의 주님, 삶의 무게가 버거울 때 제게서 눈을 떼지 마시옵소서. 너무나 고달프고 힘이 듭니다. 삶의 무게가 너무나 버거워 견딜 수 없습니다. 상한 마음, 찢긴 가슴 안고 주님께 엎드립니다. 주님의 너른 가슴으로 이 가녀린 영혼을 품어 주시옵소서. 이 절망과 좌절의 속 앓이를 언제까지 해야 할지 더 이상 버티며 살 수가 없습니다. 병든 이들의 마음을 끌어안으셨던 그 따사로운 손길로 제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 소외된 이웃의 울타리가 되어주셨던 그 사랑으로 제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주님의 손을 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으로 주님 품에 안기길 갈구합니다. 다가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이 제 곁에 계시기에 홀로가 아님을 느끼기 원합니다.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시기에 지쳐 엉클어진 모습도 다시금 추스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게서 눈을 떼지 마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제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에게는 주님이 전부입니다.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